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파슨스 선수입니다.
자, 중견수 최지훈.
최지훈 선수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파슨스 선수입니다.
자, 중견수 최지훈.
최지훈 선수입니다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
삼 구 기다립니다. 볼 원 스트라이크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쓰리 앤 원.
너무 깊었어요. 타자는 노리고 들어올 카운트입니다.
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초구 갑니다.
최정,
리드하고 있는 파슨스 선수입니다.
일단 유리한 고지를 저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사 구 스윙 삼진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
박성한.
원볼
이 정도도 참아낸다고 한다면 투수가 어려울, 사실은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끌려 나와줘야 되거든요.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원입니다. 오 구째 당겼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라인 안쪽에 떨어 초구 보겠습니다.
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
투볼 삼 구는 파울. 투수가 됐습니다. 풀카운트입니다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일 루로 타자 안상현 선수입니다.
안상현.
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.
스트라이크 투.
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 역시 지켜봐야겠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삼루수 잡고 김도영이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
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원 앤 원.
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빗맞았어요.
돌렸습니다. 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 선두 타자는 추신수 선수입니다.
지명타자 추신수.
원볼.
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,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
쓰리 앤 원.
안타를 맞더라도 카운트 싸움을 할 때는 저렇게 들어가 줘야 합니다.
밀어냈습니다. 좌익수.